안녕하십니까. 지표로 보는 시장 해설의 권혁태입니다. 22년 11월달 1주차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지난주 발표된 주요 지표 보겠습니다. 제조업 PMI 지표인데요. 50 밑으로 내려오면 별로 안 좋은 거고요. 50 위로 올라가면 다들 실물 경제가 좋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지표입니다. 지금 보시면 49.9, 딱 50 중간 정도죠. 그렇지만 연준이 계속 금리를 올리면 실적들은 악화가 될 걸로 예상되어집니다. 일반적으로 PMI 지표는 기업들 실적과 바로 연결이 되는 지표라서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 정도 되면 기업들 실적이 별로 지금도 악화되고 있습니다만 계속 내려오고 있거든요. 다음으로 서비스 PMI는 이미 50 밑으로 내려와서 계속 이 상태로 지속되고 있습니다. 미국 내수 시장은 지금 뒤죽박죽이죠. 연준은 금리 올리면서 유동성 줄이고 있고, 코로나 이후로 실물 경제는 살아나고 있고, 전쟁도 그렇고 중국과의 공급망도 그렇고 미국이 추진하고 있는 정책들도 그렇고 다 섞여서 아주 뒤죽박죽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당분간은 50 밑에서 그리고 크게 하락하지는 않는 수준에서 서비스 PMI 지표는 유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레드북 소매 판매 지표인데요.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가처분 소득이 계속 줄어들고 있음에도 소매 판매는 전년비로 계속 8% 근방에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소매 판매의 하락 기울기는 보통 이 정도였는데 본격적으로 금리를 인상하기 시작한 22년 초부터 영향이 서서히 받아가면서 이제 급락하고 있습니다. 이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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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화될수록 결국 시장에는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다음으로 주택가격지수인데요. 주택가격지수는 계속 안 좋아지고 있다가 계속 마이너스로 돌아섰습니다. 1년 정도 후에 부동산 시장이 가장 저점을 찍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다음으로 케이스 실러 대도시 주택가격 지수입니다. 계절 조정은 되지 않았고요. 전년 대비로 보면 주택가격은 여전히 올라 있습니다. 그러나 그린스펀 의장이 5%까지 올렸을 때에 그 당시를 기준으로 비교를 해보면 2006년 부근부터 올리기 시작했고 금리는 이렇게, 금리가 아니라 부동산 가격이 이렇게 내려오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 점에서 이제 2008년에 모기지 사태가 온 거죠. 그리고 2010년에 이 부근에서 이제 금리는 이제 다시 0.25로 제로 금리로 돌아선 겁니다. 버냉키 의장이 그때 바로 그냥 내려버렸습니다. 지금 기준으로 보면 현재 저희는 3.25 있고요. 금리는 최고가 5% 근방이 될 걸로 보고 있는데 정확한 예상은 뭐 당연히 불가능하죠. 그렇지만 주택 지표들이 가장 저점을 향해서 이미 가고 있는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30년 담보대출 금리만 봐도 2006년 주택가격 하락이 시작된 후에 그것도 약 2년 정도 걸려서 주택가격이 회복이 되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지금 보면 약 부동산 가격만 놓고 보면 지난주에 발표된 NAHB 주택가격 지수도 그렇고 11개월 정도 됐고요. 1년 정도 됐죠. 그러면 이제 1년 정도 대부분 지난 상황과 비교해 볼 때 하락 추세가 지속될 걸로 보여지는데, 과거만 놓고 보면 부동산 쪽에서 문제 발생 가능성이 매우 커지고 있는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핵심 내구재 주문인데요. 마이너스로 돌아섰습니다. 2회 이상 나와서 이런 게 자꾸 하락하면 경제성장은 물 건너간 거죠. 다음 GDP인데 대부분 다 강달러로 인해 가지고 경상수지가 적자폭이 줄어들고 그 외에 에너지 등의 수출 기업은 이제 당기순이익이 급증했습니다. 그래서 GDP도 상당히 개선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인데요. 실업률은 현 상황에서 뭐 지금 일할 사람이 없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그 후폭풍이죠. 실업률은 악화되기 힘든 상황 지속이고요. 내년 초나 되어야 좀 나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으로 핵심 소비자 가격지수인데 보시면 지난 액추얼이 0.5인데 미국은 지표를 세 가지로 판단하죠. 예상하고 실제 나온 거, 그리고 그 뒤에 확정적으로 짓는 그런 식인데 이전 지표값과 동일합니다. 0.5%로.
그래서 이쪽 이런 상황은 높은 상황이죠. 높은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 거. 평균적으로 보통 0.2 부근인데 0.2 부근에 있어야 연준에서 목표로 하고 있는 2%가 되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더 이상 올라간다든가 이런 현상들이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고점도 좀 내려와 있는 편이고 0.5% 부근에서 12개월 하면 6% 여전히 높지만 옆으로 횡보하는 게 자주 나타나고 있는 이런 것들은 긍정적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연준이 최근에 들고 나온 고용비용지수라는 건데요. 저도 옛날에는 보지도 않던 지표입니다. 얼마 전에 인플레이션 기대 지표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트래킹하기 시작하더니 이제 뭐 그런데 대충 이런 지표에 대해서 이제 파월 의장이 언급하기 시작한 배경은 대충 이해는 갑니다. 이제 최근 한 2분기가 이렇게 연속 하락 중인데 부동산 쪽은 이미 잡힌 게 확실하고요. 가격 하락 마이너스로 돌아선 지 벌써 시간이 꽤나 흘렀고요. 에너지도 경기 침체가 예상된다고 해서 물론 금리 상승이 유발한 겁니다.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에너지 쪽 가격이 경기 침체가 될 것으로 보니까 에너지 가격이 하락했고, 그로 인해서 산유국이나 오펙 등에서 감산을 했죠. 그리고 나면 이제 핵심적인 게 이제 임금만 통제하고 된다면 된다고 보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갑자기 고용비용 지수를 들고 나온 것으로 보여지는 거죠. 이 지표가 2분기 동안 계속 하락하고 있는데 지금 금리 상승하고 기업들이 강제적으로 고용을 줄이면서 강제적으로 구조조정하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 상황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미국을 보시면 실업률은 사람을 자를 수가 해고할 수가 없다고 이렇게 언론에서 얘기하고 있고요. 그러면 결국 이제 기업 차원에서 뭔가 해야 되는데 결국 뭐 비용 조절하는 거죠. 임금으로 나가는 비용을 조절하는데 요것만 통제하면 된다고 이제 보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다음으로 PCE price, 소비자 물가지수, 소비자 가격지수인데 여기도 보시면 일단 거의 3개월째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지표를 보시면 핵심 기업들 뭐 애플도 그렇고 에너지 기업도 그렇고 개인 물가지수는 횡보하고 기업들의 이익은 기술주 쪽으로는 증가하고 있진 않지만 에너지 기업들은 뭐 당연히 좋아질 걸로 예상이 되죠. 지금 유가도 그렇게 좋은 상황이니까. 아무튼 이런 것들이 횡보를 하면서 물가 쪽 지표들이 횡보를 하면서 기업들의 이익 상승이 지난 주말에 나타났고, 이러한 요인들이 시장을 밀어올린 이유가 아닌가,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아, 여기는 잘못됐네요. 개인 소득입니다. 개인 수입은 계속 상승이죠. 왜냐하면 인플레이션과 더불어 임금도 올릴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고용지수를 줄이려면 결국 이제 어느 정도는 강제 해고가 불가피한 그런 상황으로 연준은 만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개인 소비도 어떻게 해서든지 계속 버텨주고는 있는데, 뭐 전체적으로 아까 소매 판매 지표에서 보시다시피 계속 하락 추세로 수렴하는 구간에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 이 부분이 그래도 계속 플러스권에서 버텨주니까 시장은 버티고 있는 거죠. 버티고 있다기보다는 뭐 저점을 지났다고 해야 되나요? 네. 다음으로 2년물 채권 선물 시장 금리를 보시면 연준 의대대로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옵션 만기일 이후에 시장 지표들 전부 다 4주차로 다 놓쳐서 발표했고요. 금리 선물은 이제 사흘간 3일 남았습니다. 11월 2일 날 다 이번 물은 거래 종료됩니다. 정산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연준은 옵션 만기일 날 시장을 개입을 통해서 모모 기자를 통해서 시장 개입을 했고, 그래서 금리라든지 이런 쪽으로 유동성이나 이런 쪽에 문제가 생겼던 곳을 그냥 도와준 거죠. 그리고 시장의 발표는 이번 주로 나오면서 금리는 계속 오르게 될 거다라는 것을 얘기해 왔고요. 그러면 시간만 벌면서 결국 뭐 연준 입장에서는 이런 거죠. 아, 조금만 참아주면 시장이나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크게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지금 상황이 금리를 워낙에 급하게 올린 후폭풍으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생겼으니까 이제 조금 시장에 개입해서 시간을 벌어주는 게 목표였다고 지금 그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그래서 옵션 만기일날 지금 금리가 하락 추세로 내려오기 시작해서 지금 여기 이제 4.3 정도에서 되었고요. 그러면서 시장은 만기일 구간에서 계속 기업 실적 같은 것들은 연준에서 아마 다 보고받고 있겠죠. 저희들보다야 뭐 당연히 소식이 빠를 거니까. 네, 어쨌든 금리나 선물로 보거나 2년물 시장을 보거나 연준은 요번에 되게 성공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12월 첫 주는 일단 상승 방향하면서 약간 조정받는 그런 정도의 장이 예측됩니다. 기초자산 갖고 있으면 크게 움직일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연준 의도대로 급등락하면서 시장에도 결국 긍정적으로 상승 마감했고요. 기업들 순이익이 예상외로 상승했고, 그러면서 물가지표가 이제 횡보하기 시작했죠. PCE 물가가 저런 식으로 나오면 다음 달에 나오는 CPI도 크게 상승할 수는 없을 것으로 보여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횡보가 시작이 되고 내년 1월 근방에서는 약간 이라도 하락이 나타나면 금리를 더 이상 올릴 필요가 없어지겠다는 뭐 그런 식의 시각이 점점 더 시장에 퍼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또 금리 고점도 높아지기 힘들겠죠. 지금은 어찌되었든 금리의 급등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는 그런 시점에 도달했고요. 지금은 그러면서 어떤 강제적으로 저점이 생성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이제 실물 경제 회복은 전혀 다른 상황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런 이유로 인해 가지고 시장은 이제 횡보나 상승 이런 쪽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 주는 M2인데 M2는 당연히 줄어들겠죠. 금리는 7.5로 거의 시장 개입할 때부터 확실하게 된 거고, 실업률은 완전 고용 상태로 크게 변동 없을 겁니다. 그러면 다음 주는 크게 하락하기가 힘들게 되는 거죠. 이미 왜냐하면 다 나와 있는데, 그래서 결국은 이제 연준 발표문에 주목할 수밖에 없고요. 발표문에 뭐 크게 시장에 하락 쪽으로 영향을 주는 발언은 하지 않을 걸로 보여집니다. 시장 개입해서 성공을 했고 각국의 기관들도 시간을 벌었으니까요. 그러면 이제 시장은 저점을 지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물론 하락장 반등 구간이겠죠. 들쭉날쭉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 연준 개입으로 인해서 강제적인 저점이 이미 형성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 이번 주는 상승과 조정 그 정도 수준을 예측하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